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을 통해 미국과 대만 사이의 수상한 움직임을 중단하라며 강한 어조로 압박했습니다. 최근 있었던 대만과 미국의 공조의 불편한 기색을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대만 역시 중국을 향해 강한 어조로 비난하면서 양국 간 갈등이 심화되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대만과 중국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기라도 한다면 미국의 지원을 받더라도 많은 전문가들은 대만이 중국의 공세에 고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산 무기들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질적으로는 미국의 무기들보다 떨어진다고 보고 있지만 중국산 무기의 무서운 점은 엄청난 생산력입니다. 중국 본토에는 스텔스 전투기 젠20을 400대 이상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최근 중국은 장거리 스텔스 전략 폭격기인 H-20도 공개한 바 있습니다. 만약 전투가 벌어지면 스텔스 전투기들 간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는데요. 미국은 F-21 랩터를 보유하고 있고 생산력도 받쳐주지만 본토와의 거리도 있고 수에 있어서 보급 면에서는 중국에게 뒤처지는 상황인데요. 중국의 앞바다에서 중국이 물량으로 밀어붙이기에 미국은 많은 자원과 생명이 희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에 미국은 물론 중국까지 경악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일찍이 대만은 일국양제라는 원칙을 지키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정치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이러한 움직임이 흔들리면서 독립을 원하는 목소리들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집권당인 민진당을 중심으로 입법원에서 국가 정상화를 위한 개헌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중국과 대만 통일을 의무화한 헌법적 근거를 삭제하겠다는 논의인데요. 1992년 대만의 여론은 자신이 대만인이자 중국인이라고 대답한 이들이 과반수에 가까운 46.4%에 달했습니다. 그렇기에 중국이 주장한 일국양제에 대해 대만인들 역시 거부감 없이 받아들였는데요. 대만인이자 동시에 중국인이라 주장한 이중 정체성은 최근 흔들리고 있습니다. 2020년에 행해진 조사에선 이중 정체성을 꼽은 응답자가 29.9%로 확 줄었고 압도적인 대다수가 자신을 대만인이라 규정지었는데요. 그 수는 무려 64.3%에 달했습니다. 대만인 대다수가 독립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통일을 원하는 이들이 점점 줄어들어 이제는 독립을 해야 할 시기라는 대중적인 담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태도는 여전한데요. 일국양제를 존중하지만 독립은 별개라는 태도입니다. 하나의 중국에서 벗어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실제로 중국은 이러한 독립 주장에 제동을 걸기 위해 반국가분열법이라는 것을 통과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대만 독립 및 분열 세력이 어떠한 명분을 통해서 중국과 떨어지려고 할 시에 국가는 비평화적인 방법을 동원해 주권과 영토의 완결성을 이뤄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비평화적이라는 문구에서 알 수 있듯이 이는 곧 전쟁을 의미하는데요.
전쟁을 통해서라도 하나의 중국을 버릴 수 없다는 중국의 강한 의사를 드러낸 것입니다. 불편하긴 했어도 대놓고 티를 내지 못했던 중국의 마음을 터뜨려버린 것이 바로 미국 대사의 대만 방문이었습니다. 태평양의 섬나라 팔라우에 거주하는 팔라우 주재 미국 대사는 팔라우 대통령과 함께 대만을 방문했는데요. 1979년 미중 수교로 미국과 대만 사이의 공식 외교 관계가 중단된 이후 미국 대사가 대만 땅을 밟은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례적인 일이었기에 중국에서는 크게 불만을 털어놓았는데요. 미국 대사가 대만 땅을 밟는 것은 대만을 별개의 영토로 간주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기에 중국 정부에서는 즉각적으로 성명을 내놓으며 미국의 행동에 의심스러우며 대만을 바둑돌로 삼아 중국을 억제하려는 것이냐라는 불쾌감을 토로했습니다. 미국은 대만 문제의 민감성을 이해하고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켜라는 은근한 협박까지 진행되었는데요. 성명만 내세운 것이 아니라 대만 방공식별구역의 군용기 무력 시위를 벌이며 군사 행동까지도 갈 수 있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대만 역시 특별히 성명을 내놓지 않다가 중국의 군사 행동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자 바로 성명을 내놓아 우리는 아무런 망설임 없이 스스로를 보호할 것이라고 밝히며 전쟁을 해야 한다면 맞서 싸울 것이라는 의사를 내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역시 변수를 계산했습니다. 만일 대만을 도와 중국과 전투를 한다면 얼마의 피해를 입을 것이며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는지에 대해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것인데요. 지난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의 실패로 인해 미국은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군사 개입은 최소화하고 후방에서 지원하는 방식을 채택해도 피해는 천문학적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충격적인 결론이 나왔는데요. 막대한 전함과 전투기 그리고 자원을 투자해야 겨우 대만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승리를 할 수는 있지만 그로 인해 소모해야 하는 자원이 치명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군이 승리를 거두기 위해선 해군과 공군 전력의 최대 80%를 투입해야 가능할 것이라는 계산이 나온 것인데요. 중국이 보여준 압도적인 물량과 더불어 중국에서 실전 투입한 5세대 스텔스기의 존재가 가장 큰 장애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특히 중국이 자랑하는 젠20 전투기가 큰 변수로 떠오른 것인데요. 젠20의 무서운 점은 바로 양산이 가능해 중국 본토를 거점 삼아 수량만으로 다른 전투기들을 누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성능은 미군의 최신의 전투기인 F-21 랩터에 비해 모자란 수준이고 한국이 수입하기로 결정한 F-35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F-22의 경우 현존하는 최고의 스텔스기라는 평가에 걸맞게 높은 스펙을 갖추고 있는데요. 길이 18.9m, 너비 13.56m인 F-21 랩터는 250파운드 소구경 폭탄 4발, 공대공 미사일 6발을 탑재하고도 스텔스 비행이 가능한 괴물 같은 스펙을 자랑합니다. 한 대당 무려 3억 3,900만 달러가 넘는 금액인데요. F-35 역시 최대 8.1톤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고 최고속도 마하 1.6을 낼 수 있는 데다가 비스트 모드 시 양날개 아래 6발, 내부 무장창에 4발을 탑재하면서 스텔스 기능까지 갖춘 제품으로 젠20에 비해 월등하게 좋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젠20 전투기는 2018년 기준 동체 하부 내부 무장창에 PL-15 공대공 미사일 4발과 측면에 PL-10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두 발만 장착이 가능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군다나 자체 개발 엔진이 아닌 러시아산 AL-31 엔진을 사용해 기술면에서 한계를 드러냈는데요. 스텔스 기능 역시 인도 수호이 전투기에 중국의 젠20 전투기가 포착되는 일이 발생하면서 과연 그 기능이 미국의 최신의 스텔스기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수준인지에 대해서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공방이 치열하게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전개될 무렵 한국의 국방연구소에서는 조용히 기술 하나를 공개했는데요. 이 기술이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키 카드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고출력, 고감도 표적 탐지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피탐 항체인 스텔스기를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작업이라 실제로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알려졌는데요. 원리 자체는 레이더의 출력을 높여 전투기에 반사되는 전자파 신호를 파악해 세밀한 표적 신호를 구별해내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빠른 움직임을 보이는 전투기를 상대로 전자파 신호를 빠르게 구별해내 이를 알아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 불가능에 가까운 기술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를 한국에서 극복해낸 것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디지털 레이더 체계의 설계 기술과 고출력 및 고감도 하드웨어 기술, 잡음 속 미세한 신호를 잡아내는 소프트웨어 기술을 바탕으로 첨단 레이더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주로 보통의 레이더는 액티브 방식의 레이더를 쓰지만 우리나라가 개발한 레이더는 패시브 방식을 이용한 양자 레이더입니다. 잡음 속에서 미세한 신호를 빠른 처리 속도를 통해 잡아낼 수 있어 식별이 쉽게 가능해졌다는 것인데요. 이를 위한 연구가 안정화되면 한반도 주변에 날아다니는 스텔스기를 완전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미국이나 중국, 일본에서 도입하는 스텔스기들을 한국에서 한 번에 감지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요. 무엇보다 한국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이기에 성능 개량은 물론 비용 절감까지 가능한 환상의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아시아는 물론 미국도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스텔스 기술은 극비에 붙여져 기술 보유국 당사자가 아니면 절대로 파악할 수 없기에 전투의 향방을 가를 정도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를 단숨에 파악해 맞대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천억이 들어간 사업을 한방에 무용지물로 만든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역시도 이러한 한국의 기술 개발 소식에 당황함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실전 도입이 되는 순간 동아시아의 군사역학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중요한 기술이 된 것입니다. 한국은 이 기술을 개량해 빠른 시일 내에 도입하겠다고 밝히며 한국 기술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는 현존하고 있는 전 세계 스텔스 전투기들을 모양만 예쁜 전투기로 만들 기술입니다. 특히 이 양자 레이더를 사용하면 이제까지와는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전투기들은 자신들이 탐지되고 있는 것도 모릅니다. 이 레이더를 소형화하여 함정이나 전투기에 사용하면 스텔스 기능만 탐지하는 것을 떠나 전파 역추적으로 위치 노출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적군의 전자전 장비의 전파가 검출되지 않아 전술 침묵 즉 EMCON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 한국은 KF-21 사업이 긍정적으로 흘러가 전투기 기술에 있어서도 선진국들과 동등한 반열에 들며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번 레이더 기술 개발로 한국 군사기술의 위대함이 다시 한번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스텔스기 보유국들은 탐지 대비에 대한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하는 상황이라 더욱 답답한 입장입니다. 만약 한국이 미국에게 도움을 준다면 중국과 미국 사이의 전쟁 상황에서 한국이 와일드카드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입장인데요. 중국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맞은 것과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중국이 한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된 셈이죠. 앞으로 한국의 군사기술이 세계에 널리 사용되기를 바라며 한국이 더 이상 군사기술의 변방국이 아니라 선진국이 된 것에 대해 박수를 보냅니다.